짠! 안녕하세요, 초록입니다. 카네이션인데요. 동글동글한 아이가 더 어, 많이 덮였죠. 워트코인이라고 해요. 어, 더부살이 워트코인이 제가 이 카네이션을 작년 겨울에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. 겨울에도 계속 이런 식으로 꽃이 하나씩 하나씩 펴요. 일 년 내내. 어, 베란다 있으면 그렇게 피고, 제가 가게에서 또 밖에 이때까지 놔놨는데 조금 추워질라 그러네요. 아직은 한 한두 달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어, 카네이션이 이 아이가 작년, 저작년에, 어, 저작년 오월에서 작년 오월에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. 작은 포트에서 이렇게 꽉 차가지고 요 조금 큰 데다가 분갈이를 했거든요. 근데 또, 또 여기서 꽉 차면서 이 더부살이 워트코인이 이렇게 많이 날아와서 더 잘 살아가고 있어요. 그리고 카네이션이 조금 노지에 심어 놓으면 정말 잘 퍼지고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이 큰, 제대로 큰 분에 제가, 어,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근데 더부살이 워트코인이 더 예뻐서 그대로 두면서 분갈이 하려고 해요. 카네이션이 여러분들 집에서 한 번씩 키워보세요. 이렇게 실증나지 않게 하나씩 하나씩 피는 게 너무 예뻐요. 빨간색이. 어, 잘 안 자라는 카네이션 종류가 또 있어요. 여러 가지 있는데 얘는 정말 잘 자라요. 페랭이 약간 까가. 근데 향 카네이션에 향이 나요. 향 카네이션인데 이렇게 잘 자라주니까 너무 예쁘고, 어, 여기 끝에 돌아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맺어요. 그리고 안에 순이 계속 나와요. 이 안에서 순이 계속 나오거든요. 쭉쭉쭉쭉 나와요. 이게 워터코인이 덮여서 계속 나와요. 이 안에. 워터코인이 너무 예쁘게 또 같이 살아가길래, 어, 제가 꽃가게를 하니까 막 날아와서 이렇게 같이 자라요. <laughs> 그래서 그대로 한번 또 뽑아볼까 하는데 너무 꽉 차가지고 워터코인이 또 이렇게 어머머 가에서 지가 알아서 막 뿌리를 내리네요. 옆에 송, 순이, 순이 뿌리가 따로따로 뚝뚝뚝뚝 막 생겨요. 씨가 떨어지나?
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큰 분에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계속 계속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너무 예뻐요. <laughs> 향도 나고 또 워트코인이 동전 코인이라고 하죠. 돈도 들은데요. 그래서 같이 키워볼 겁니다. 여러분들도 어, 카네이션 남은 거 있으면 한번 키워보세요. 오월에 들어온 거 계속 키우시면 됩니다. 어, 저는 이 흙은 별다른 거 안 써요. 그냥 분갈이 용토입니다. 거름흙이에요. 거름흙에다가 제가 어, 큰, 제대로 큰 분에다가 어, 배수 잘 되게 좀 깊어서 스티로폴을 넣었습니다. 요렇게 큰 분에 이렇게 넣으면 잘 자라요. 물도 잘 빠지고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근데 흙을 어, 조금 넣을 거예요. 일반 거름흙이에요. 어, 꽃집에 있는 거름흙인데요. 뭘 심어도 잘 자라요. 굳이 상토 뭐 이렇게 안 넣어도 되고 비료도 안 넣어도 돼요. 저는 여기 비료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. 카네이션에. 그냥 물만 주고 햇살 쪽에 놔뒀어요. 뿌리 조금 내려가게 한 개 정도는 빼야 되겠어요. 빼고 뿌리를 깊이 이번에는 이제 한 이 년 안 가리려고 합니다. 큰 데다가 심고. 그래서 이걸 한번 뽑아볼까요? 이게 붙어가지고 안착이 잘 돼서 큰, 이 큰 삽은 꽃을 망가뜨릴 것 같아서 안 하고요. 제가 작은 숟가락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게 톡톡, 이게 치면, 톡톡 치면 떨어져야 되는데, 가에 숟가락을 한번 넣어서 뽑아 보겠습니다. 중간중간에 넣어서. 워터코인이 뿌리를 전체를 감싸고 있는데 카네이션에 방해를 하기는 하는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너무 이뻐요. 와, 여기도 또 나올 것 같아요. 볼까요? 어이구. 그렇지. 우와. 이렇게 빠졌습니다. 이렇게 빠졌어요. 근데 뿌리가, 워트코인 뿌리가 가해로 이렇게 워터코인이 쭉 감싸고 있어요. 조금 방해는 될 것 같은데 이쪽에도 쭉 이렇게 워터코인이 줄을 이어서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. 그래도 같이 키울까 합니다. 예뻐서 한번 심어 볼게요.
키를 조금 올려겠어요. 이렇게 중간에 딱 놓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쪽에도 어, 뿌리가 이제 마음대로 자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가을인데 저는 뭐 겨울에도 분갈이 합니다. 큰 상관없더라고요. 따뜻한 데 놔두면 별로 상관없이 잘 자라요. 안 해준 것보단 낫더라고요. 해주는 게. 그래서 워트코인이 더 잘 자랄 것 같아요. 카네이션보다. <laughs> 카네이션이 목적인데. 그래서 화분이 커서 흙이 많이 들어갔습니다. 뿌리 안 건드리고 그냥 분갈이 하는 거는요, 겨울에도 상관없어요. 그냥 저는 합니다. 겨울에도 해가지고 따뜻한 쪽에 두면 돼요. 그 뿌리를 많이 건들고 막 가르고 이런 애들은 겨울에 하면 좀 그런데요. 봄이 낫겠지만, 분명히 봄은 더 좋겠지만 그래도 해줘야 될 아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. 워트코인이 꼭꼭 눌러가지고요. 어, 이렇게 자라면서, 카네이션이 자라면서 이렇게 끝에는 푸른데 이 줄기가 이렇게 돼요. 근데 참 탄탄하게 돼요. 나무처럼. 그래서 그냥 두면 또 중간에서 또 삭이 나오고 또 속에서 또 삭이 나오고 하니까 굳이 이렇게 말랐다고 자르지 마시고요. 그냥 키우면 됩니다. 그래서 분갈이 끝났습니다. 위에 저는 마사를, 제가 키우는 거는 마사를 잘 안 얹이고, 마사 얹으면 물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잘 몰라요. 손으로 이렇게 넣어 봐야 되는데, 손으로 이렇게 넣어 봐야 되는데, 이렇게 흙채로 놔두면 살짝만 이렇게 봐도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금방 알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안 이쁜 쪽만 살짝 이렇게 정리해주고요. 워트코인이 이렇게 줄을 이어서 흘러가고 있어요. 예쁘죠? 이번에는 내년에는 안 가리고 큰 화분에 했으니까 이대로 요대로 키워볼까 합니다. 예쁘게 됐죠? 이렇게 해서 물을 이제, 이제 분갈이 했을 때는 물을 한번 푹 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워터코인 또 물을 좋아하고 카네이션은 그닥 물을 좋아하진 않는데, 어, 그래도 같이 줘도 아주 잘 살아갑니다. 여러분, 오월에 카네이션, 어, 한번 키워보세요. 계속적으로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. 너무 예뻐요. 향이 나니까 더 좋고요. 향 카네이션, 어, 하, 이왕 하시면 향 카네이션을 사서 이렇게 하세요. 향 카네 같이 다 팔거든요. 향 카네이션이랑 패랭이, 꽈, 또 일반 카네이션 종류가 엄청나요. 어, 그러니까 본인이 제일 예쁜 색을 골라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한번 키워보세요. 너무 예뻐요. <clears throat> 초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부살이 워트코인 잘 살릴게요. 감사합니다.